살아가면서 가장 두려운 순간 중 하나는 기대했던 희소식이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올 때입니다. 은퇴 후 매달 받는 소셜연금은 수십 년 일한 대가로 돌아오는 최소한의 안정이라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많은 시니어들은 연금 인상 소식을 듣고 잠시 기뻤다가 몇 달 뒤 세금 보고와 각종 고지서를 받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분명 연금이 오른다 했는데 손에 남는 돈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 사는 70세 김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은퇴 후 소셜연금으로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올해 연금이 소폭 인상되자 아내와 함께 외식을 한 번 더 할 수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세금 보고 시즌이 다가오자 생각지 못한 결과를 마주했습니다. 연금이 조금 늘어난 탓에 종합소득이 기준선을 넘어가면서 연금의 상당 부분이 과세 대상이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세금이 전년보다 수백 달러 더 늘어났고 김 씨는 오히려 손에 쥐는 돈이 줄어드는 현실을 맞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차라리 연금이 안 올랐으면 더 나았을 것 같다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는 68세 이정숙 씨입니다. 이 씨는 소셜연금 외에 개인 은퇴 계좌에서 조금씩 돈을 꺼내 생활비를 보탰습니다. 문제는 올해 연금이 조금 늘어난 것이 그녀를 새로운 구간으로 끌어올린 것이었습니다. 바로 메디케어 보험료 산정 기준이었습니다. 연금이 오른 만큼 총소득이 올라가면서 추가 보험료 부과 대상이 되었고 매달 내야 하는 메디케어 파트 B와 처방약 플랜 보험료가 수십 달러 늘어났습니다. 연금 인상으로 매달 손에 들어오는 돈은 60달러가 늘었지만 보험료로 55달러를 더 내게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실제 늘어난 생활비는 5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플로리다의 72세 부부 박민호 씨와 아내 김영애 씨의 경험입니다. 두 분은 은퇴 후 비교적 소박하지만 평화로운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올해 연금 인상은 두 사람에게 매달 150달러 정도의 추가 수입을 안겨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손주 선물도 사고 집 수리도 조금 더 할 수 있겠다며 기뻐했지만 곧 다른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부부가 살고 있는 카운티에서 제공하던 주택세 감면 혜택이 사라진 것입니다. 총소득이 기준선을 살짝 넘어섰기 때문이었습니다. 감면 혜택이 사라지자 매년 수천 달러의 세금을 추가로 내야 했습니다. 연금 인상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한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 연금 인상이 반드시 이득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연금이 조금 늘어난다고 해서 생활이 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금과 보험료, 복지 혜택의 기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어 손해가 될 수 있다는 현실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반복될까요? 가장 큰 이유는 소득 기준이 수십 년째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연금은 매년 생활비 상승을 반영해 조정되지만 세금 부과 기준이나 복지 혜택 기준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은퇴자들이 세금 대상이 되고 보험료 구간을 넘어서며 혜택에서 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셜연금 과세 구조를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개인 기준으로 연금 절반과 다른 소득을 합산해 25,000달러를 넘으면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부부라면 32,000달러가 기준입니다. 문제는 이 기준이 오랫동안 바뀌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물가가 오르고 연금도 인상되지만 기준선이 그대로이니 연금 생활자들은 점점 더 많이 과세 구간으로 끌려 들어갑니다. 또 다른 문제는 메디케어 보험료입니다. 파트 B와 파트 D 보험료는 소득에 따라 달라지는데 특정 소득을 넘으면 IRMAA라는 추가 보험료가 붙습니다. 이 구간도 몇 년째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만 소득이 올라가도 보험료가 갑자기 뛰어버리니 연금 인상이 무색해지는 셈입니다. 실제로 수십 달러 늘어난 연금이 수백 달러의 보험료 부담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각종 복지 프로그램의 소득 기준도 영향을 받습니다. 주택세 감면, 에너지 보조금, 푸드스탬프 등은 모두 일정 소득 이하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연금 인상으로 소득이 조금만 올라가도 자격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은 연간 수천 달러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아 연금 인상으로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은퇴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자신의 전체 소득 구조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연금이 얼마 오르는지 확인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결과 세금과 보험료, 혜택 자격이 어떻게 달라질지를 함께 계산해야 합니다. 단순히 연금 인상분을 기뻐하기보다 그로 인해 종합소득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은퇴계좌 인출 시점을 전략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소셜연금 외에 401k나 IRA 같은 계좌에서 돈을 인출할 때 금액과 시기를 조절하면 전체 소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연금 인상으로 기준선을 넘을 위험이 있다면 인출을 줄이거나 다음 해로 미루는 방법이 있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적을 때는 일부러 조금 더 인출해 장기적으로 기준을 균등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셋째, 공제 항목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특히 의료비는 은퇴자에게 중요한 공제 항목입니다. 보험료, 병원비, 장기 요양 비용 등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소득에서 빼줄 수 있습니다. 연금 인상으로 소득이 늘었다면 그만큼 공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과세 소득을 낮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째, 부부가 연금을 수령하는 시기를 전략적으로 조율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받기보다 한쪽은 늦추고 다른 쪽은 일찍 받는 방식으로 합산소득을 관리하면 세금이나 보험료 구간에 걸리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디케어 보험료가 올라갔을 때 무조건 받아들이지 말고 재심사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사유로 일시적으로 소득이 늘었다면 소득 감소 증빙을 통해 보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모르고 그대로 높은 보험료를 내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은퇴 후의 삶은 단순히 연금 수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연금이 올라가는 순간 세금과 보험료, 복지 혜택까지 줄줄이 영향을 받습니다. 이것을 미리 계산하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실제 생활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연금 인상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그것이 손해로 이어질지 기회로 바뀔지는 우리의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김철수 씨처럼 세금이 늘고 이정숙 씨처럼 보험료가 오르며 박민호 부부처럼 혜택이 줄어드는 일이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금 인상을 마주할 때마다 단순히 기뻐하기보다 내 재정 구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먼저 따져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은퇴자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돈이 아니라 손에 남는 돈을 지키는 전략입니다. 연금 인상이 삶의 짐으로 바뀌지 않도록 올해는 반드시 내 소득 구조와 세금, 보험료 변화를 함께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소셜연금은 은퇴자의 삶을 지탱하는 중요한 버팀목이지만 단순히 매달 들어오는 금액만 바라보면 진짜 위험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최근처럼 생활비 조정으로 연금액이 늘어날 때 많은 분들이 당장 손에 쥐는 금액만 보고 기뻐하다가 세금과 보험료, 복지 혜택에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COLA가 반영된 연금 인상은 한편으로 도움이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예상치 못한 파장을 불러옵니다. 전문가의 시각에서 보면 이는 단순한 소득 증가가 아니라 세금 구조의 변곡점을 만들어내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부분은 소득세 과세 방식입니다. 소셜연금은 전체가 과세되는 것이 아니고 연금의 절반과 다른 소득을 합쳐 일정 기준을 넘을 때부터 세금이 매겨집니다. 개인은 25,000달러, 부부는 32,000달러가 기준인데 이 금액은 수십 년째 바뀌지 않았습니다. 물가는 매년 오르고 연금도 오르지만 기준선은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은퇴자들이 과세 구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조금 늘어난 연금이 세금으로 사라지고 실제 생활비는 줄어드는 모순이 생기는 것이지요. 여기에 더해 메디케어 보험료 문제도 있습니다. Part B와 Part D 보험료는 기본 요금이 있지만 일정 소득을 넘으면 IRMAA라는 추가 보험료가 붙습니다. 소득 구간은 세밀하게 나뉘어 있어 몇백 달러만 초과해도 곧바로 더 높은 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연금 인상은 곧 전체 소득을 끌어올리고 이 작은 변화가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연금 인상분보다 훨씬 큰 비용을 지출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택세 감면이나 에너지 보조, 푸드스탬프와 같은 복지 혜택도 문제입니다. 이런 제도들은 대부분 소득 기준을 철저히 적용합니다. 은퇴자의 경우 몇백 달러 차이로 자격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득이 조금 늘어난 덕분에 연금은 올랐지만 수천 달러의 혜택을 놓쳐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는 사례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구조적인 문제 속에서 은퇴자들이 취할 수 있는 전략은 분명 존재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은퇴 계좌 인출 시점을 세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소셜연금 외에 401k, IRA 같은 계좌에서 인출하는 금액은 모두 소득으로 잡힙니다. 연금 인상으로 이미 소득이 올라간 상황에서 추가 인출을 무심코 하면 세금 구간과 보험료 구간을 동시에 넘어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금이 늘어난 해에는 은퇴 계좌 인출을 줄이거나 시기를 분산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소득이 적은 해에는 의도적으로 더 인출해 장기적으로 세금 부담을 균형 있게 나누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를 흔히 세금 브라켓 관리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둘째, 의료비 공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은퇴자는 의료 지출이 많기 때문에 이를 잘 정리하면 상당한 세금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메디케어 보험료, 처방약 비용, 장기 요양비 등은 모두 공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 인상으로 소득이 늘어난 만큼 이런 지출 내역을 꼼꼼히 모아 공제를 신청하면 과세 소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의료비 공제를 통해 연금 인상분 이상을 절약하는 사례도 많습니다. 셋째, 부부의 연금 수령 시기를 전략적으로 조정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부부가 동시에 연금을 받으면 합산소득이 급격히 늘어나 세금과 보험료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쪽은 늦추고 다른 한쪽은 일찍 받는 방식으로 조율하면 소득 구간을 나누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략은 특히 연금 인상 시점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메디케어 보험료 재심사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부분인데 소득이 일시적으로 늘어난 경우, 예를 들어 집을 팔았거나 은퇴 계좌를 크게 인출한 경우에는 IRMAA 재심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 생활소득이 줄어든 것을 증명하면 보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은퇴자들에게는 연간 수천 달러 차이가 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야 할 제도입니다. 다섯째, 세금 보고 방식을 유연하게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부부는 합산 신고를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별도 신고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연금 인상으로 합산소득이 기준선을 넘는 해라면 별도 신고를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익숙한 방식으로만 신고하다 보면 불필요한 세금을 더 내는 상황이 생깁니다. 여섯째, 장기적으로는 거주지와 자산 구조를 점검해야 합니다. 일부 주에서는 소셜연금에 세금을 부과하지 않고 어떤 주는 주택세감면 제도가 더 넉넉합니다. 은퇴 후 이사를 고려하거나 자산을 자녀와 공동소유로 할지 신탁으로 관리할지 고민할 때도 세금 구조를 반드시 비교해야 합니다.
연금 인상은 단기적인 변화지만 거주지와 자산 구조는 장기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은퇴자는 해마다 실질 소득을 계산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단순히 연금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보지 말고 세금과 보험료 혜택을 고려해 실제 남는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생활비를 지키는 것은 늘어난 숫자가 아니라 실제 지갑에 남는 돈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COLA로 인한 연금 인상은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세금 구간, 보험료 인상, 혜택 상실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대비하고 전략을 세운다면 이 변화를 손해가 아닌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은퇴 생활의 안정은 더 많이 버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하게 새어나가는 것을 줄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은퇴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연금 인상이 아니라 그 인상이 가져오는 파장을 통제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작은 변화 속에서도 손실을 막고 오히려 이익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매년 연금액이 달라질 때마다 반드시 내 세금 구조와 보험료, 복지 혜택을 함께 점검하시길 권합니다.